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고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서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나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오늘 말씀에 어, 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여러 민족의 아비가 아버지가 되리라 그러면서 그 이유가 뭐냐니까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그랬습니다. 내 언약이, 하나님의 언약이 함께 있으니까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이다 그랬어요. 아, 우리가 언약을 잡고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 가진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어, 육 절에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하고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민족들이 나오게 하신다 그랬어요. 결국 그렇게 돼서 아브라함의 그 열, 그 사 대 후에 아브라함의 그 요, 그 야곱을 통해서 열두 지파가 나오고 그래서 큰 민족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가문의 렘넌트들, 후대들, 아브라함의 가문의 후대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clears throat> 우리 어릴 때 들은 것이 거의 평생을 갑니다. 어릴 때 뭘 들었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어릴 때 경험한 것은 진짜 일평생 갑니다. 어릴 때 저는 한 번 그 어릴 때 잘못된 경험을 통해서 그 잘못된 경험이 지금도 저에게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 진짜 어릴 때 우리가 묵상의 비밀이 있다면 그 묵상의 비밀이 영원히 함께합니다. 다윗이 어릴 때부터 묵상의 비밀이 있었는데 그 묵상의 비밀이 일평생 동안 함께 갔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그 삼 단체에 다 빼앗겨버린 겁니다. 삼 단체와 이 사단에게 다 빼앗겨버렸는데 이 사단은요, 눈에 안 보이는 것으로, 안 보이는 것으로 우리 후대를 유혹합니다. 창세기 삼 장에 나, 창세기 육 장에 나를 위한 물질, 창세기 십일 장에 나를 위한 성공. 이게 나에 딱 이게 묶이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서 또 보이는 것으로 또 유혹합니다. 창세기, 아, 사도행전 십삼 장 우상, 십육 장 무속, 십구 장 점술, 이런, 어, 귀신 문화, 이런 눈에 보이는 문화를 통해서 또 계속해서 우리 후대들을 다 뺏어갑니다. 그 우리 후대들이 어릴 때 막 그 세상 음악 이런 것들이 너무 뭐 안 부를 수는 없지만 또 학교에서 너무 모르면 또 대화가 안 되고 하니까 힘들지만, 근데 너무 깊이 빠지는 것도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바로 여섯 가지 이 상태 속에 완전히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후대에게 전달해야 될 비밀이 있다면 그게 뭐겠습니까? 바로 이 영적 배경을 누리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다. 그게 기도다. 그리고 우리 영적인 존재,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갖다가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고 하나님이 천사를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영적인 존재를 가지고 우리가 힘을 누리는 그 기도, 그리고 영적인 사실에 우리가 진짜 감사할 수 있다면, 예, 이게 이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세 가지를 가져야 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 후대를 서밋으로 가기 위한 서밋 타임.
두 번째, 우리 후대가 서밋으로 가기 위한 서밋 타임을 가지면서 서밋의 자세를, 그리고 서밋의 그릇을 우리가 우리 후대가 가질 수 있도록 도와야 되는데, 오늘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후대들이 가진 서밋 타임, 아브라함 가문의 후대들이 가졌던 서밋의 자세, 그리고 그 요셉이 가졌던 그 서밋의 그릇, 이것을 우리가 한번 아, 알아봐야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보니까 이 아브라함의 후손 이삭에게 완전히 복음이 딱 각인된 겁니다. 완전히 어릴 때부터 완전히 복음이 각인된 거죠. 이삭 대신 수양을, 나 대신 수양의 그리스도가, 나 대신 예수님이 죽어야 되는, 분명히 내가 아버지의 손에 의해서 죽었어야 되는데 내가 죽지 아니고 나 대신에 수양이 죽었구나. 예. 나 대신에 복음이, 예. 이게 딱 어릴 때 각인된 겁니다. 자, 그리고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보니까 야곱이, 야곱이 브니엘에서 뭐죠? 브니엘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본, 얼마나 야곱이 기도를 했던지, 얼마나 야곱이 서밋 타임이 있었던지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 그랬어요. 그게 브니엘, 브니엘은 뭐예요? 하나님의 얼굴이잖아요. 엘, 엘은 하나님입니다. 엘은 하나님. 브니, 브니는 얼굴이고, 그리고 베델은 뭐죠? 베델, 하나님의 집. 베델, 하나님의 집. 엘은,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 그래서 왜 뭐 브니엘이라고 하는 그런 뭐 기존 교회 이름 이거 많잖아요. 또 베델 교회, 브니엘 뭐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보니까 요셉이, 요셉이 노예로 가게 되어지고 또 감옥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완전히 죽음과 고통의 상태에서 이 요셉은 이 영적인 서밋이 딱 어릴 때부터 각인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요 시간들을 통해서 어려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뭐냐? 이게 바로 어려움이 아닌 서밋 타임이었다. 서밋으로 가는 시간이었다.
그래서 우리 후대가 어, 서밋으로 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루에 매일 이게 어느 시간보다 공부하는 학업하는 그 시간보다 정말 중요한 시간이 언제냐? 서밋으로 가는 시간 갖게 하는 것. 창세기 이십육 장 십 절에서 이십사 절 보니까 <clears throat> 이삭이 아, 샘 근원을 얻었죠. 이삭이 샘 근원을 얻고 거기다가 더 넓은 곳 르호봇이라고 하는 그런 응답을 받게 됩니다. 르호봇. 네. 저는 계속 우리가 이제 인도받아야 될 것을 놓고 계속 기도하는 중에 본부에서 르호봇이라는 땅, 더 넓은 곳으로. 어. 자, 이것도 하나님의 사인인가 이런 생각도 해보기도 하고. 자, 그러면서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니까 야곱이, 야곱이 어, 얍복강가에서, 얍복강가에서 어, 모든 것을 다 양보하고, 어, 그렇게 하죠. 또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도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보면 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그랬고, 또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에 자, 어, 이 바로 왕이 여호와께서 바로 이 요셉과 함께 하신 것을 보았다고 그랬어요. 예. 이게 얼마나 큰 응답이죠. 그래서 어, 바로 왕 앞에 섰을 때도 어, 네가 꿈 해몽을 잘하냐? 그랬을 때 요셉이 네, 제가 꿈 해몽을 잘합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아닙니다. 하나님이 왕을 위하여 어, 평안한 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 왕을 위하여 평안한 답을 주실 것이다. 이게 얼마나 성령 인도 받는 대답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바로 왕이 야, 놀란 거죠. 감탄한 거죠. 야, 세상에 이렇게 멋진, 응? 이런 아이가, 응? 노예 생활하고 감옥에 있었단 말이냐. 아. 그래서 완전히 어, 바로 왕에게 답을 전달하니까 바로 왕이 답을 듣고 야, 내가 그 답을 가지고 내가 정치할 게 아니고 네가 이 경제를 맡아서 네가 이 나라를 살려라, 이렇게 된 거죠.
자, 요셉이 어, 답을 전달하는. 예. 자, 서밋의 그릇입니다. 어, 창세기 십삼 장에 아브라함이 모든 것을 조카에게 양보하고 뭐냐? 단을 쌓기 시작했죠. 아브라함이 뭐 조카 롯에게 모든 것을 다 양보하고 그 다음에 뭐 했냐? 단을 쌓기 시작했어요. 단을 쌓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최고의 것, 모든 것을 하나님 다 붙이셨죠. 자, 그리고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복을 내리심으로 뭐냐? 이삭이 한 해 농사했는데 백 배의 열매를 갖다 그랬어요. 백 배의 열매. 이거는 그 굉장한 저장 기술이, 그죠? 백 배의 수확을 했으면 백 배의 수확을 갖다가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저장 기술, 그리고 그걸 갖다가 썩지 않게 하는 가공 기술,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 어. 보통 실력 가지고는 그렇게 응답을 줘도 응답을 담을 수가 없죠. 그릇이 없으니까. 근데 이, 요 이삭은 그런 응, 어, 응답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삭에게 백 배의 축복을 주셨다. 그래서 그릇 준비가 중요합니다. 바로 서밋 그릇. 서밋이기 때문에 우리 후대가 서밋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야곱이 홀로 얍복강가에 앉았습니다. 자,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홀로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우리 후대가, 우리 렘넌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홀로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우리 후대에게. 그래서 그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릇, <clears throat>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릇 준비가 필요하다. 그게 바로 서밋의 그릇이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요셉이 그릇 보세요. 요셉이 형들이 나를 팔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아남아서, 살아남을 정도가 아니고 이렇게 애굽의 총리까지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살아남았으니까. 형들이 팔았은 게 맞으니까. 형들이 팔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이 나라 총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건데 형들이 팔았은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이게 참 그릇이 대단하죠. 분명히 우리 같으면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 형들이 팔았지만 하나님 그것을 갖다가 하나님이 은혜로 또 그걸 갖다 축복으로 바꿔서 그 문제를 축복으로 바꿔서 나에게 애굽의 총리가 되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자리를 나에게 인도하셨다. 그래서 문제는 다 발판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충분히. 그것도 뭐 틀린 말 아니잖아요. 근데 요셉은 한 단계 더 뛰어넘어서 형들이 파는 게 아니다. 그냥 하나님이 형들을 통해서 나를 그냥 이곳에 보낸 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참 대단하죠. 이게 바로 요셉의 그릇. 생명을 구하려고 당신들보다 앞서 나를 보내셨다 그랬어요. 자, 우리가 이게 서밋의 그릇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밋의 타임, 서밋의 자세, 서밋의 그릇. 요셉의 그릇이 참 대단하죠. 자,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오전에 주셨던 말씀처럼 묵상이라는 것은 뭐냐면 한마디로 뭐냐? 다 살리는 겁니다. 묵상은 뭐냐? 살리는 것이다. 뭘 살리냐? 첫 번째, 운동하면서 내 몸을 살려라. 운동을 하면서 말씀을 생각함으로 내 몸을 살려라. 또 그 다음 두 번째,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묵상을 통해 살려라. 그리고 나의 죽어버린 영적인 상태를 살려라. 네. 모든 것을 다 살리는 것이 뭐냐? 묵상이다. 뭘 통해서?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그 묵상을 통해서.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내 몸을 살리고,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과 생각을 살리고, 말씀을 통해서 내 영적 상태를 살리고, 또 말씀을 통해서 내가 찬양을 살리고. 네. 그 찬양하는 시간이 굉장히 나를 살리는 시간입니다. 찬양을 통해서 내 영을 살려라. 찬양을 통해서 내 영을 살려라. 찬양을 통해서 흑암을 꺾어라. 그리고 감사로 뭐냐? 진짜 올바른 감사로 내 몸과 마음을 살려라. 감사로 내 몸과 마음을 살려라. 우리가 정말 감사할 때 우리 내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감사할 때 우리 몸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감사를 통해서 내 몸과 마음을 살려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먼저 서밋 타임을 갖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먼저 서밋 자세를 갖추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가 먼저 서밋 그릇을 갖춰서 이 서밋 타임과 서밋 자세와 서밋 그릇을 우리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